한 달 전에 당뇨약 타러 가서 피검사를 했는데 중성지방 수치가 무려 476이라는 소리를 듣고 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웠는데요. 중성지방을 낮추려면 식단이 중요하다고 해서 실제로 제가 아침에 먹었던 식단과 가벼운 운동, 그리고 추가로 챙겨 먹은 영양제까지 함께 얘기를 해볼게요. 평소에도 당뇨식으로 먹고는 있었는데 식단 조절을 한 번 더 했어요. 아침 대용으로 땅콩버터랑 사과, 블루베리를 먹고 있었는데 땅콩버터와 사과를 3분의 2로 양을 좀 줄였고요. 물론 땅콩버터는 100%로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땅콩버터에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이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사과랑 함께 먹으면 식이섬유까지 챙길 수 있어서 혈당 관리에도 좋더라고요. 처음엔 이게 아침으로 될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포만감이 있어서 배도 든든하고 무엇보다도 맛있잖아요. 아침에 블루베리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하나 더 중성지방 관리를 위해서 챙겨 먹은 게 있는데 바로 오메가3입니다. 오메가3는 혈액순환에도 좋지만 특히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해서 매일 꾸준히 챙겨 먹었어요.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당뇨랑 중성지방이 함께 있다 보니 운동도 함께 병행했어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처음에는 30분 걷기부터 시작했고요. 두 번째는 스텝박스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저녁 식사 후에 동영상 보면서 따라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따라했어요. 하다 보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혈당도 떨어져서 요즘은 꾸준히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렇게 아침 식단을 수정하고 오메가3를 챙겨 먹고 가볍게 운동하는 걸 꾸준히 했더니 중성지방 수치가 정말로 뚝 떨어졌어요. 이젠 약 안 먹어도 된다고 하고 2달 후에 다시 검사해보자고 하네요. 한 달 만에 수치가 뚝 떨어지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저처럼 중성지방이 걱정되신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중성지방 수치는 주기적으로 체크해 보시기를 꼭 권해드립니다. 중성지방이 높으면 중풍이나 심혈관 질환, 뇌졸중이 빨리 올 수 있다고 하고 혈당 관리도 안 된다고 하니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서 내 몸 관리를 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처음엔 중성지방이 고위험 수치라 엄청 걱정했는데 막상 해보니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한테 맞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 보세요.